3번 문제 한번 해볼게. 자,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이게 거짓이 되라고 했죠? 자, 그럼 거짓이 되려면 어떤 애 부정은 뭐야? 자, 모든으로 바뀔 거고, 자, 그 다음에 얘는 부등호 방향이 바뀌겠죠. 그럼 문제가 이렇게 되는 거야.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2차 부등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2차 부등식 같은 경우에는 그래프를 그려서 문제를 풀 수 있다고 했는데, x축에 있는 어떤 수를 대입해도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이런 모양이거나 x축에 이렇게 접하는 이런 모양이거나 아니면 붕 떠있는 그런 모양이겠지. 이러거나 이렇거나 x축과 교점이 없거나 한 개거나. 자, x축과 교점이 없으면, 자, 교점이 없으려면 판별식이 어때야 돼? 0보다 작다. 한 개려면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지금 짝수기 때문에 짝수 판별식 반 나누고 제곱 마이너스 ac. 자, 이런 식으로 쓰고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이렇게 써주면은 k는 3분의 14보다 자, 크거나 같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그럼 얘는 지금 4점 몇인 거 보이죠? 따라서 k는 자, 5가 되겠죠.